자, 170페이지에 639번 이거 다 증명할 필요는 없고 이것도 뭐 사용하면 되냐면 축 사용하면 돼. 축. 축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서로 다른 세 점이 있대. 그냥 뭐 x1, y1 이렇게 잡고, 그렇지? 그 다음에 x2, y2 이렇게 잡고 x3, y3 이렇게 잡는 거야. 그 다음에 그 P 자체를 만약에 그냥 뭐 A, B 이렇게 놓는다 만약에. 그러면은 얘네의 제곱이랑 얘네의 제곱이랑 얘네의 제곱을 구할 거 아니야. 맞지? 응. 그래서 x1 아니 a-x1이라고 할까? a-x1의 제곱 이런 식으로 되겠지. B 뭐 하고 있냐? b-y1의 제곱, 이게 지금 AP 제곱이잖아. 그럼 이런 식으로 똑같이 진행되는 거 아니야? 나머지 애들도 금방 끝나, 금방 끝나. 이렇게 하면 a 제곱이 3마리일 거란 말이야. 그럼 3a 제곱 맞아? 이 상태에서 그 a 1차는 뭐가 되겠어? 마이너스에 저기 2에 2 맞나? 2 맞아? x1 맞지? 2ax x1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않나? 3분의가 안 되잖아 이러면. 3분의 아 맞네, 그치? x1 더하기 x2 더하기 x3 에다가 a 한 다음에 줄줄줄 이렇게 되는데 이거 뭐 이용한다고? 축 이용한다고. 축. 이거 축 구해봐. 축 어떻게 돼? x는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2에 x1 더하기 x2 더하기 x3잖아. 이거 날라가면서 3분의 x1 플러스 x2 플러스 x3라고 증명이 돼버리죠. 무게중심의 좌표 구하는 방법. 되겠지? 축을 이용하면 됩니다.